저는 주로 평면 회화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세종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청년 작가 정정희입니다. 제가 그 세종시에 이사를 온 게 십칠 년도였는데요. 그 당시에 전시장이 굉장히 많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작가님들이 비알티 미술관이 생겨서 되게 좋아하셨어요. 약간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그런 중요한 장소가 됐던 것 같아요. 네. 제가 그 이천십팔 년도에 개관 전시할 때 참여를 했었는데요. 당시 했던 전시가 여러 명의 사람들이 함께 이동하는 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참여형 전시를 했었어요. 그때 했던 전시가 되게 기억에 남았던 이유는 제가 했던 작업을 다른 분들이 이 장소에 와서 직접 그림을 또 그리시고 그거를 함께 교환하는 이런 작업이었었거든요. 일반 시민들이 본인이 작가가 아니지만 자기 자신이 그린 작품이랑 다른 분의 또 작품이랑도 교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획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았어요. 일단 직접적으로 참여를 할 수 있는 전시다 보니까 얘기를 나누기도 편했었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 작가의 그런 이름이 조금은 알려지지 않았나라는 <laughs> 그런, 그런 건 좀 있고요. 일단 재단에서는 여기서 전시를 하는 작가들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홍보를 해주시려고 많이 노력을 해주시더라고요. 작가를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었던 것 같고, 그거 외에도 커뮤니티 형성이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이번에 이전을 한 이 공간은 모든 사람들이 지나치면서도 쉽게 볼 수 있게 오픈이 돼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았고, 작가들이 단체전을 하기 위해서는 세종시에 좀 큰 공간이 많이 없어요. 근데 다 사설 공간들이 있는데 거기는 부담이 되는 부분이 좀 많거든요. 근데 비알티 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단체전을 하기에도 크기 면에서 이제 굉장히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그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사실 작가는 관객들이 와야지 힘이 나거든요. 비알티 미술관이 그전에도 잘 하셨지만 이번에도 좀 더 시각적으로 이 갤러리가 좀 더 보일 수 있게 좀 포토존이라든지, 예, 눈에 좀 시각적으로 띌 수 있게, 예, 그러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